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3장 말씀입니다. 조금 길지만 한 장 전체를 읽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여러분이 평상시 잘 안 읽으시기 때문에 이때라도 좀 읽는 것이 하나의 목적이고요. 또 하나는 그냥 읽고 또 설교를 들으면서 말씀을 다시 읽을 때 또 그 말씀이 어떻게 새롭게 다가오는지를 여러분이 좀 경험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읽습니다. 23장 1절부터 29절까지 말씀인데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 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그때 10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긍휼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천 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웃옷이나 윗도리에 입는 겉옷의 앞자락을 일컬어서 오지랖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오지랖의 사전적인 정의보다는 쓸데없이 지나치게 아무 일에나 참견할 때 관용적인 의미로 오지랖이 넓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사무엘상 23장에서 우리는 오지랖이 넓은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을 따르는 400여 명의 사람들과 헤렛 수풀에 있던 다윗은 근처에 있던 그일라 성읍이 블레셋의 공격을 받아 추수한 곡식들을 빼앗겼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사람들이 이 소식을 다윗에게 전했다는 것은 다윗에게 무엇을 기대한다는 것이죠?
다윗이 와서 도와주기를 바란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지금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는 위험한 처지라서 솔직히 누군가를 도울 형편과 여유가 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묻습니다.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물론 다윗이 이때 처음 하나님께 묻고 기도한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하나님께 무언가를 묻는 모습이 기록된 것은 여기가 처음입니다. 사실 사무엘상에서 가장 처음 다윗이 하나님께 묻는 장면이 기록된 것은 지금 23장 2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물음에 하나님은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다윗의 부하들이 이 일을 제기하며 반대합니다. 그 반대 이유가 무엇이죠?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지금 사울을 피해서 도망다니는 것도 쉽지 않은데 그일라까지 가서 블레셋 군대와 싸운다는 것은 너무 위험하고 무리라는 것입니다. 이에 다윗은 다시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묻습니다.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일라로 가서 싸우라고 하시면서 승리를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에 다윗과 그의 부하들은 용기를 얻어서 그일라로 내려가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다윗과 그의 패거리들이 블레셋 군대와 싸워서 그일라 주민을 구원했다는 소식을 사울이 듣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사울은 블레셋이 그일라를 공격하러 왔을 때는 가만히 있다가 다윗이 그일라에서 블레셋을 물리쳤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신속하게 움직입니다.
7절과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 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사울이 자신을 잡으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 다윗은 하나님께 또다시 묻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물음에 사울이 그일라를 포위하러 내려올 것이며 그일라 주민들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일라 주민들이 위험을 무릅쓰고 자신들을 도와준 다윗에게 등을 돌리고 그를 사울에게 넘겨주는 것은 한편으로는 야속하고 야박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다윗을 도와주었다는 이유로 22장에서 사울이 놉의 제사장들을 못 죽이고 놉 성읍을 진멸했던 것을 생각하면 그들의 배신이 이해가 안 가는 것도 아닙니다. 괜히 다윗을 잘못 도와주었다가 그일라 성읍 전체가 멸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들이 사는 길을 택한 것이죠. 이에 다윗 일행은 급히 그일라를 떠납니다. 그리고 이리저리 방황하다가 십광야에 거하게 됩니다. 13절을 보면 다윗이 그일라를 떠날 때 600명의 사람들이 다윗을 따랐다라고 말하는데요. 이는 무엇을 의미하죠? 지난주 설교를 들으셨던 분 중에서 보면 22장 2절을 보면 다윗에게 아둘람에 있는 다윗에게 모여든 무리가 몇 명이었다라고 말하죠? 400명이었다고 하는데 그 사이에 200명이 늘어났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죠. 조금 우스갯소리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다윗이 오지랖 넓게 행동하면서 실제로 그의 오지랖이 넓어진 것입니다. 15절부터 18절까지는 다윗과 요나단이 십광야의 수풀에서 만나는 장면인데요. 기억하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지난번 20장을 설교할 때 다윗과 요나단의 마지막 만남이라고 제가 했던 내용을 정정합니다. 제가 착각했습니다. 지금 23장에서 다윗과 요나단의 만남이 마지막 만남입니다. 요나단은 아마도 아버지 사울을 따라 함께 왔을 것 같은데요. 몰래 다윗을 만나서 격려합니다. 16절과 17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요나단처럼 다윗을 격려하며 힘을 주는 사람도 있었지만 반대로 몇몇 십사람들처럼 다윗이 십광야에 숨었다는 것을 사울에게 고자질하면서 다윗을 힘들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19절과 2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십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하길라산 수풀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하온즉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 십사람들의 정보 보고와 체포 협조에 의해서 마침내 다윗과 그의 공동체는 마온 광야에서 거의 붙잡히기 직전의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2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은 더 이상 도망칠 수 없는 막다른 골목에 몰려서 체포 일보 직전까지 갔지만 바로 그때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해서 아슬아슬하게 이 위기를 벗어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바로 블레셋의 침략입니다. 27절과 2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 느곳이라 칭하니라. 얼마나 급했던지 다윗 쫓기를 멈추고 블레셋을 치러 사울이 떠났습니다. 사무엘상 23장에서 나오는 중요한 한 글자 단어를 꼽으라면 어떤 단어를 꼽을 수 있을까요? 우리가 지금 쭉 한번 간략하게 23장 전체를 살펴봤는데 여러분 23장 다 읽으셨죠? 전체에서 나오는 중요한 한 글자 단어를 꼽으라고 한다면 어떤 단어를 꼽을 수 있을까요? 보통 성경에서 중요한 단어, 강조하는 단어는 어떤 식으로 표현되죠? 여러 번 나오는 것을 통해서 표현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반복되는 단어는 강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한 글자 단어, 23장에서 총 8번 반복돼서 나오는 한 글자 단어가 있는데요. 그 단어는 손이라는 단어입니다. 3절, 6절, 7절, 11절, 12절, 14절, 17절, 20절 총 8번에 걸쳐서 나오는데요. 그중 6번의 손은 사울의 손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한 번은 제사장 아비아달의 손, 그리고 나머지 한 번은 다윗의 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언급하는 횟수가 보여주듯이 사울의 손이 가장 강하고 이 모든 상황을 주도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다윗과 아비아달의 손은 약해 보이고 사울이 주도하는 상황에 끌려다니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전체 상황은 강한 사울의 손에 끌려가지 않고 더 강한 보이지 않는 손에 끌려가는데 그 손은 누구의 손이죠? 바로 하나님의 손입니다. 14절을 보면요. 14절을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사울이 자신이 가진 힘과 수단을 동원해서 매일같이 그리고 샅샅이 다윗을 찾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사울이 강하고 권세 있는 손으로 다윗을 찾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찾지 못하고 다윗을 잡지 못한 이유가 무엇 때문이죠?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더 강한 하나님의 손이 사울의 손에서 다윗을 지켜주고 계셨기 때문에, 더 강한 하나님의 손이 다윗을 붙잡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는 26절과 27절에서 다시 한번 확인되는데요. 다윗이 거의 사울의 손아귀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은 블레셋을 통해서 사울의 손아귀에서 다윗을 건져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과 아비아달의 손보다 사울의 손이 훨씬 더 강하고 많은 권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다윗과 아비아달의 손은 사울의 손보다 약하지 않습니다. 말이 안 되는 말인데요. 그렇죠? 왜 그런 것이죠? 다윗과 아비아달의 손은 사울의 손보다는 약하지만 가장 강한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손에 더 많은 권력과 더 많은 돈을 쥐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곧 우리의 영향력과 비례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은 손에 권력과 돈을 쥔 사람들에 의해서 좌우되고 움직여가는 것 같습니다. 그들이 이 세상을 주도해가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눈에 보이는 현상일 뿐 보이지 않는 본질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과 역사를 주관하시고 다스려 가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이 일을 해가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통해서 온 세상과 역사를 이끌어가고 움직여가고 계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의지하는 연약한 자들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일들을 이뤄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붙들고 따르는 손을 통해서, 기도하는 손을 통해서 세상을 이끌어 가십니다. 따라서 우리의 손은 약하지만 크고 강하신 하나님을 붙든 우리의 손은 결코 약하지 않은 것입니다.
사무엘상 23장의 내용을 이번에는 5글자로 줄인다고 하면 어떻게 줄여볼 수 있을까요? 우리는 졸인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23장의 내용을 5글자로 졸인다면 저는 고난의 행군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다윗은 헤렛 수풀에서 그일라로, 그리고 사울의 추격과 사람들의 배신으로 그일라에서 십광야로, 십광야에서 마온 광야로, 마온 광야에서 엔게디로 계속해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일련의 이동과 시간은 단지 장소만 바꿔서 도망다니는 고난과 고생의 과정만은 아니었습니다. 이 과정은 그가 좋은 왕으로 훈련받고 성장하는 과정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열방의 왕들과 달리 이스라엘의 왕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덕목은 어떤 것일까요? 전투력이나 외교력, 경제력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께 잘 묻고 하나님의 뜻을 잘 따르는 것이 이스라엘 왕의 최고의 덕목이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사무엘상 23장에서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께 묻기 시작합니다. 물론 그 전에도 기도했을 것이고 그 전에도 하나님께 물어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23장부터 본격적으로 다윗이 하나님께 묻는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도 위험하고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일라 주민들을 돕습니다. 자신이 도와주었던 그일라 사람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또 사울이 매일같이 자신을 찾는 중에도 다윗은 하나님의 손이 사울의 손에서 자신을 지켜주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도망갈 길이 없었던 마온 광야에서 블레셋의 침입이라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다윗뿐 아니라 다윗을 따르는 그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경험했던 것입니다. 사울을 피해 도망 다녔던 이 시간과 과정들은 비록 고난과 고생의 행군이었지만 동시에 훈련과 성장의 행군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무엘상 23장의 이 이야기는 결코 다윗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동시에 모든 하나님의 백성의 이야기이기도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윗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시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을 위대한 왕, 좋은 왕으로 만들었던 것은 바로 이러한 고생과 고난의 훈련을 통해서였습니다.
사울이 고난 없이 왕이 되어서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기 뜻대로 고집부리는 왕이 되었다면 다윗은 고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께 묻는 법을 배우고 훈련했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좋은 왕이 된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 그러면 골리앗을 한 번에 쓰러뜨린 그런 용사의 모습, 왕이 되어서 승승장구하는 다윗의 모습만을 생각하지만 실제 다윗이 좋은 왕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고생과 고난을 통한 훈련과 성장의 시간과 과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 고생과 고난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고생과 고난의 시간은 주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향하고 있고 다른 것으로 가득 찼던 우리의 마음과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도와줄 것 같았고 우리를 붙들어 줄 것 같았고 보호해줬던 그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갈 때 우리는 큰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께 묻게 되는 것이죠. 그 이유를 묻게 되는 것이고 여전히 우리에게 남아 계신 하나님을 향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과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 묻고 주님을 바라봄으로써 주님을 경험하며 주님의 사람으로 빚어져가는 시간인 것입니다. 이 말하는 것이 참 쉽지는 않지만 따라서 고생과 고난의 시간이 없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이 고생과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더 멋지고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져가는 것이 축복임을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어떤 고난과 문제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확실히 알고 있는 것 있습니다. 그것은 고난과 문제가 없는 분은 없다는 것입니다. 어린이는 어린이대로, 청소년은 청소년대로, 청년은 청년대로, 장년은 장년대로, 그리고 노년은 노년대로 고민과 문제, 고난이 있습니다. 어떤 종류와 형태인지 그 고난과 문제에 상관없이 고난과 문제 가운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죠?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크고 강하시며 자비롭고 신실하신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손에서 우리를 떼어낼 수 있는 것은 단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손 아래 있음을 기억하고 더욱 견고하게 하나님의 손을 붙들어야 합니다.
크고 강하신 하나님의 손이 다윗을 붙잡고 계셨기에 다윗은 그 숨막히는 죽을 것 같은 고난과 고생의 행군 속에서도 무사할 수 있었을 뿐 아니라 오히려 더욱 성숙하고 단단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고 성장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는 사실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우리처럼 이렇게 두 손을 가지고 계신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두 손을 주셨으니까 두 손으로 좀 생각하면 한 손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다른 한 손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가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러한 신뢰가 곧 믿음입니다. 우리의 손은 작고 약하지만 하나님의 손은 크고 강하십니다. 우리의 작고 연약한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십시오. 크고 강하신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기도하는 손으로 우리의 문제와 고난을 올려드리십시오. 믿음의 손을 들어 하나님의 손을 붙들고 하나님의 손 아래서 더욱 단단하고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져 가는, 그래서 믿음과 성품의 오지랖을 넓혀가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가정과 세대로교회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하고.